야, 봐봐. 이거 되게 중요한 거니까 잘 보시고 지금 우리가 뭐 하고 싶은 거야?
에프엑스?
뭐? 문제 아니냐?
큐엑스? R.
R?
알엑스.
나머, 나머지.
알엑스로 구하고 싶은 거죠?
근데 알엑스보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낫잖아요.
틀렸어, 그것도. 야, 몇 차로 나누고 있어, 지금?
이 차. 아, 삼 차.
아,
삼 차로 나누고 있잖아.
아, 저 맨 위에는 있잖아.
너 문제 아니냐?
그럼 에이엑스 제곱.
너 문제 안 읽었지? 솔직하게 말해.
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문제 읽고 있으라니까, 씨. 야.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이거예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거를 우리가 구하러 떠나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 아십니까?
네.
자, 일단은 그냥 보여줄 테니까 일단 들어. 존나 어려운 내용이 될 텐데 그냥 들어라.
어려워.
자, 봐봐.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얘는 잠깐만 좀 뺄게요. 이거는 사실 간단하게 식을 쓸 수 있죠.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일은, 마이너스 일은
에프 마이너스 일은 삼.
아, 에프 마이너스 일은 삼이요 라고 하면서 이걸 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에프 마이너스 일은 삼이요. 얘는 따로 뺄게요. 이거 필요 없는 내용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잘 들어. 내가 어떤 꼴로 정리를 할 거냐면 이거 그냥 잘 들어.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눈 형태 있죠. 이걸로 내가 얘를 변형시킬 거예요. 오케이? 아, 그냥 숫자로 먼저 설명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합시다. 육천삼백칠십이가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얘를 백으로 나눈 나머지, 백으로 나누면 몫이 얼마죠?
육백삼십,
육십,
육십삼이죠. 아, 나머지가 얼마야?
칠십이.
칠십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육백삼십, 육천삼백칠십이를 십으로 나눠봐. 그럼 몫이 얼마야?
천, 아, 어, 육백삼십칠.
육천,
육백삼십칠. 아, 진짜 육천. 아, 니네들한테 이거 가르치는 게 맞을까? 숫자도 못하는데?
플러스 이.
플러스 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봐봐.
네.
이거 백으로 나누니까 너무 나머지가 크죠?
네.
그래서 십으로 나눈 나머지로 이 식을 십으로 나눈 나머지 형태로 바꿔볼 거거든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냥 비교하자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얘는 어떻게 되냐면요. 봐봐. 십으로 묶어볼 거거든요. 십으로 묶어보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나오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자, 얘 봐. 얘는 십으로 나눈다라고 했을 때 십으로 완벽하게 다 묶여 들어가요. 그쵸? 육백삼십으로 완벽하게 묶여 들어갈 거 아니야.
네.
육백삼십을 얘는 완벽하게 이렇게 묶여 들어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봐봐. 십으로 묶는다고 했더니 칠십이도 어떻게 돼요?
플러스 칠.
칠
칠까지는 여기에 묶여 들어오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이.
플러스 이가 여기 바깥으로 빠지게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 아래식이 위에 식이랑 똑같아져요.
네.
여기까지 가요?
네.
가요? 그럼 봐봐. 내가 여기서도 똑같은 원리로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 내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눈 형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쓰느냐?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쭉 묶어 볼 겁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똑같습니다. 여기 앞에 있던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묶은다고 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도 빠짐없이 다 여기 이 안으로 들어오겠죠. 윤성아 얘 가 안 가? 여기 안에 뭐라고 써야 돼?
X
플러스 일 큐 투 prime x 하면서 얘가 완벽하게 싹 여기 안으로 쏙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얘는 잔반이 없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봐봐. 얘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요. 얘는요. 여기 안으로 묶여 들어가는 것과 바깥으로 튕겨나가는 놈이 나뉘게 돼요.
C
얘처럼. C가 아니야. 얘도 봐봐. 얘도 십으로 한다고 하면 여기 안으로 묶여 들어오는 거 바깥으로 튕겨나가는 새끼가 있잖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조금만 다시 더 얘기를 하자면은 봐봐. <clears throat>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를요. 내가 뭘로 묶을 거라고요?
A I X 마이너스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로 묶을 거예요. 여기까지 아셔요? 그럼 여기 몫이 몇이 나와?
일
A 이 새끼야.
아 A A
그럼 불러.
A 제곱.
S A
A제곱. 아 진짜 씨, 니네들 가르치는 게 내가 맞을까? 이거 가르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왜요? A를 곱했잖아.
A를 곱해도 이렇게 나왔잖아.
아, 오케이, 이해했다.
어, 그럼 빼봐. 어떻게 돼요?
영.
B 플러스 이에이엑스 C 마이너스 A 이렇게 나오죠.
플러스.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러니까 즉 보시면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묶잖아요. 그럼 a가 몫으로 딸려오고요. 나머지로 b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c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튕겨나온다라는 소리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어,
칠십이는요. 십으로 묶었을 때 칠 그리고 이가 튕겨나오듯이 얘도요. 아, 얘가 이 차식이잖아요. 그러면 이 차로 나눴으면 나머지가 일 차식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뭔지 아시죠?
네.
네.
오케이? 그런 식으로 튕겨나온 거야. 오케이? 그래가지고 지금 얘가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 안에 A만큼 묶여 들어가고요. A만큼 묶여 들어가고요. 여기까지 아셔요? 그 다음에 얼마가 튀어나온다고요?
C I B
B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엑스.
아.
그 다음에 플러스 c 마이너스 a만큼 이만큼이 튕겨 나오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가요, 안 가요? 갑니까? 그럼 잘 봐. 여기에서 위의 식이 이미 이게 완벽하게 완성이 되어 있죠. 오케이?
네.
봐봐. 여기가 뭐, 뭐가 되겠어요? 위랑 비교하니까?
큐엑스.
얘가 큐엑스예요.
Q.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일 차식 있죠? 얘도 당연히 이 차로 나눴으니까 일 차가 나머지로 나온 게 맞고, 여기도 이 차로 나눴으니까 당연히 일 차로 나오는 얘랑 얘랑 당연히 똑같아야 되겠죠. 뭔 소리인지 알겠어요? 얘가 몇인 거야?
삼 엑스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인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이게 첫 번째 풀입니다. 이해 가요 안 가요? 내가 가니?
네.
정말 이해 가요?
음.
솔직히 이해 안 가나 본데?
뭐지? 그럼 저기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해봐요.
뭐요? 뭔 소리야? B 플러스 이에이가 얼마야 임마?
삼,
삼, C 마이너스 A가 얼마야?
이,
이. 그럼 아직 우리가 문자 모르는 문자가 몇 개고 식이 몇 개야?
세 개.
두,
모르는 문자가 세 개, A, B, C 세 개 모르죠. 근데 식이 두 개죠.
네.
그럼 식이 한 개가 더 필요하겠죠.
네. 네.
어, 그때 필요한 거 뭐라고요?
저거.
F 마이너스 일은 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x에다가 마이너, f 마이너스 일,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그럼 여기가 이만큼이 얼마나 돼?
저거.
영,
영이 되죠. 마이너스 일 넣으면 여기 영이 되잖아. 오케이?
네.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해. 어떻게 돼?
마이 A
삼,
A
빼기 B 플러스 C 는
플러스 C 이렇게 나오죠. 여기까지 오케이? 윤성아 이해 가 안 가? 여기가 아니라 저 위에서 이렇게 대입한 거야. 어. 헷갈릴 수 있겠다. 이렇게 대입했는데 이 마이너스 일이 얼마라고?
삼.
삼. 어, 식 세 개. A 값, B 값, C 값을 딱딱딱 구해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간다 안 간다?
네.
듣기 이해 안 가는데.
아, 했어요.
뻥치네.
더 쉬운 방법으로 빨리.
더 쉬운 방법이요? 없어요. 기본 골자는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조금 변형을 하자면요. 자, 잘 들으세요.
꼼수 빨리 꼼수.
꼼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자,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자, 위에 식 있죠? 위에 식. 위에 식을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묶는 형태로 해가지고요. 여기 위에 있는 형태로 만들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가 이렇게 들어오고 얘가 이렇게 묶여, A가 묶여 들어오는 건 그냥 바로 보이죠? 이거는 굳이 이렇게 복잡한 나눗셈을 안 해도 그냥 A가 묶인다는 거 바로 보일 거예요. 이해 가요 안 가요? 은성아 이해 가요?
네.
그다음 봐봐. 나머지로 얼마가 와야 된다고요?
삼 엑스 플러스 이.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와야 돼.
얘 두 번째 꼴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어. 그래가지고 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씨엑스는 뭐가 된다고요? 얘 이렇게 전개하니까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삼 엑스 플러스 이. 아까 전처럼 여기에서 했던 그 나눗셈을 안 해도 되죠.
오, 개꿀.
뭔지 이해가셔요? 어. 그 다음에 여기에다 똑같습니다.
저거는 그냥
마찬가지로 다시 한 번 더 x에다가 뭘 대입해요?
마이너스 일?
에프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니까
삼,
그러니까 즉 이거 대신에 얘를 써놓으면 돼요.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니까 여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아 빼기 일
사,
사 에이 빼기 일. 근데 이게 얼마라고?
마이너스 삼 삼.
마이너스 삼. 여기까지 이해가셔요?
네.
그럼 a가 얼마?
일.
네.
a가 일. 그럼 일 대입하면서 알엑스 나오고 끝.
네.
자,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열.
가요.
안 가죠?
네.
음.
근데 저 몫이랑 나누는 수랑 자리 바꿔도 돼요.
어디요?
그, 그 있잖아요.
몇 번째 줄?
맨 아래.
요거?
아니, 더 아래.
요거?
예.
아, 이거랑 위치 바꿔도요? 되긴 되죠?
상관없는데.
어, 상관없죠? 삼 곱하기 이나 이 곱하기 삼이나 똑같으니까. 아, 그건 뭐 진짜 바꿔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본 골사는 이거거든요. 이거 숫자 이해는 가요? 응.
네.
여기 앞에는 깔끔하게 묶여 들어오고 여기 뒤에가 쪼개서 들어간다는 거. 오케이? 뭐 이것만 이해했으면 됐습니다.
쉬어요.